이번 주 한 주간은 우리가 믿음은 동사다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믿음이 동사다. 우리가 함께 주일날 이 말씀을 나누고 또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있게 함께 살펴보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믿음 딱 그러면요, 이 믿음을 이 명사라고 여깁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자, 이 안다라는 표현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 사람에 대해서 피상적으로 아는 것을 우리가 안다라고 표현합니다. 뭐 앞에 있는 전도사님을 볼 때 우리가 전도사님을 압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 전도사님은 우리가 아는 것과 하나님이 아는 것은 좀 달라요. 또 부모가 아는 것은 다른 겁니다. 여러분, 가족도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안다라고 말할 때는 그냥 아는 거, 뭐, 어, 우리나라 대통령이 누구인 걸 알죠. 그죠? 문재인 대통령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또 이 나라를 이끄는 리더이시니까 우리가 기도합니다. 그러나 이 문재인 대통령의 부모님만큼 이 문재인 대통령을 알지 못합니다. 자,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믿음을 압니까? 예, 믿음을 압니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믿음을 우리가 정말 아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피상적으로 아는 것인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성경은 이 믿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면, 우리가 믿음을 안다라고 표현할 때, 믿음대로 살아간다라고 표현할 때 명사적인 믿음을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출애굽을 행할 때 그들은 믿음으로 이제 출애굽을 행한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안 거죠. 하나님을 믿은 거죠. 자, 홍해가 갈라지는 경험을 합니다. 자, 히브리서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가르고 그것을 건너는 장면을 그들의 믿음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들이 출발할 때의 믿음이 아니라 그들이 건너는 것을 히브리서는 이스라엘의 믿음이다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이들이 믿음을 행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앞에서는 그것을 행하지 못해요. 자, 그때는 그들이 믿음을 명사로 본 겁니다. 자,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걸어갈 때는 그들이 믿음을 동사로 행했는데, 근데 여리고 앞에 딱 서니까, 아이성 앞에 딱 서니까 가나안 백성들, 특별히 아낙 자손이라고 표현하잖아. 이 아낙 자손은 네피림의 후손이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들은 용사이죠. 그들을 딱 보니까 믿음이 사라진 거예요. 정확히 표현하면 믿음이 동사에서 명사로 그들 마음과도 그냥 들어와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안 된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믿음은 된다라면 불신앙은 안 된다라는 것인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된다, 즉 불신앙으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의 전쟁을 봅니다. 음, 전쟁 때마다 등장하는 사람들이 한 명씩 있죠. 자, 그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명사로 보고 두려워서 벌벌벌벌 떨면서 나아가지 못할 때 다윗, 여호수아, 모세, 기드온, 삼손, 우리가 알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명사가 아닌 동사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순종하는 모습들을 성경은 순종의 사람들이라고 표현하지만 또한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오늘은 수요일과 목요일, 금요일 이 삼 일간의 시간에 걸쳐서 그렇다면 그 명사가 아닌 동사로 나타나는 믿음의 모습, 순종을 살펴볼 텐데요. 오늘 첫날은 철저한 순종, 내일은 변함없는 순종, 마지막 날은 일사구구, 일사각오의 순종이라는 이 순종 시리즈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눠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가슴에 새기고 돌아가시길 원합니다. 믿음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입니다.
아멘.
그리고 믿음은 오늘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은 그 첫날로 이제 철저한 순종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게 될 텐데요. 자, 성경은 믿음의 사람들 중에서도 큰 믿음의 사람과 또는 그 믿음이 사라지는 사람으로 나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믿음이 동사인 것을 볼 수 있고 우리는 어떻게 철저한 순종이라는 동사적인 믿음을 가지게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두 가지를 살펴볼 텐데, 첫 번째는 철저한 순종은 평범을 뛰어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철저한 순종은 평범을 뛰어넘는 것이다. 여러분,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명령을 따라서 지금 여호수아가 선포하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므낫세 반지파, 루벤 지파, 갓 지파입니다. 자, 이제 이 세 지파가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이 지파가 세 지파가 함께 쭉 나가는데, 근데 이들이 이미 땅을 얻었어요. 요단 반대편에 이미 땅을 얻은 겁니다. 자, 땅을 얻고 나아가는 그들에게 이제 여호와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너희도 함께 가라라는 겁니다. 함께 가라. 자, 우리는 그냥 말씀으로 보니까 이게 참 쉽잖아요. 그죠? 말씀으로 보니까 참 쉽지만 이게 어려운 얘기입니다. 자, 이게 왜 어려운 얘기냐 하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명령이 평범한 것까지는 괜찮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우리 김용준 장로님께, 장로님께 하나님께서, 장로님 이제 교회를 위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섬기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건 참 쉬워요. 왜냐면 내 교회잖아요. 내 교회. 그죠? 근데 만약에 장로님께, 장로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명령이 지금 우리 교회를 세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또 다른 교회들을 세우는 것을 주님이 원하십니다 라고 말할 때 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거죠. 자, 그래도 좀 안 와닿으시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는요, 아침에 한번 고기 먹이는 게 괜찮아요. 네, 아침에. 근데 집에서, 집에서, 자, 우리 한 권사님이 고기를 사오신 거예요. 가족들 먹으려고. 자, 식구가 다섯 식구입니다. 다섯 식구면 삼겹살이 한 몇 근 정도가 필요할까요? 네, 다섯 식구면 일 인분에 요즘은 삼겹살이 백오십 그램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한 근이면 사 인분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얼마 정도가 필요하냐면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는 이제 다섯 식구다 그러면 고깃집 가서 고기를 달라 그러면 한 근 반 정도면 충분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잘 드시는 분들, 특별히 행복이 가득한 교회에 속한 성도님들, 이번 수련회 때 고기를 정말 얼마나 많이 준비했는데, 네, 그거 다 어떻게 하겠냐는데 다 드시고 오시는, 네, 거의 일 인당 한 근에 가깝게 드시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어머니가 직장 끝나고 딱 집을 갔는데, 집을 딱 갔는데 얼마 사가냐면 애들이 잘 먹으니까 두 근을 사간 거예요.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아, 근데 딱 갔는데 아들 친구들이 한 네다섯 명 있는 거예요. 같이 고기를 먹는데 고기가 모자른 거예요. 자, 그때 여러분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드냐는 거예요. 아유, 애들 먹여야지 이라는 마음이 드세요? 아니면 마음 깊은 곳에, 아니, 이 녀석은 왜 그냥 하필 오늘 같은 날 친구를 데리고 와서 라는 마음이 드세요. 여러분, 내 것을 나눠주는 것, 이게 참 어려운 겁니다. 평범한 것을 넘어서는 거죠. 그냥 네 거 가지고 니네 식구들 먹여라, 이건 괜찮은데 우리 가족을 넘어서는 것, 이게 참 어려운 거거든요. 오늘 이 세 지파는 이미 땅을 얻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야, 너희 세 지파는 이미 땅을 얻었지만 땅을 못 얻은 아홉 지파가 있지 않냐. 너희가 그들을 향해서, 그들을 향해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에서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을 잘하는 것, 이건 참 쉽죠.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나한테 못해주는 사람을 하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성경은 원수를 사랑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친구가 혹시 네 오른뺨을 돌려대면 네 왼뺨도 좀 대라. 만약에 겉옷을 달라면 속옷까지 줘라. 이 평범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 가운데 늘 요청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철저한 순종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겁니다. 어떻게 이 세 지파가 이스라엘 백성들 아홉 지파의 땅을 얻게 했고, 그리고 그들이 안전하게 자기 땅으로 돌아올 수 있었느냐? 그것은 철저한 순종을 가졌을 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선배 목사님들과 함께 목회에 대한 얘기를 들으면 목회를 할 때 그런 얘기를 하세요. 목회를 시작하면 꼭 이 선교에 집중해야 된다. 근데 이게 선교를 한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네, 왜냐하면 교회가 세워지는 지 뭐 한 십 년 정도까지는 빌 하베스 목사님도 얘기하지만 십 년 정도는 지나봐야 그래야 그 교회가 세워진지 안 세워진지 알 수 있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자, 이 은평구 지역에 제가 와서 이 교회들을 이렇게 쭉 다 이렇게 순회했습니다. 장로교, 감리교, 뭐 성결교 할 것 없이 다 이렇게 제가 돌아보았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삼백 명 이상 되는 교회들 중에 또는 백 명 이상 되는 교회들 중에 또는 오십 명 이상 되는 교회들 중에 십 년 내로 그렇게 크게 세워진 교회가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어렵다라는 거죠. 근데, 근데 선교를 하라는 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선교를 잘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선배 목사님들은요, 진짜 내가 먹을 게 없어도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지금 내 땅에 먹을 게 없어도 내 땅에 있는 나보다 더 어려운 이들에게 그걸 나눠주는 일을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의 결과를 얻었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일단 생각하는 거죠. 일단 우리 교회가 좀 어려우니까 이건 안 될 것 같고 저건 안 될 것 같고 라는 마음을 가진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은 평범을 넘어서는 순종, 즉 철저한 순종을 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에 보면 아주 재밌는 사건이 우리 가운데 아주 의미 있는 사건을 예수님이 보여주십니다. 자, 우리 이 사건을 볼 때마다 두 가지를 꼭 기억하죠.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사역을 하시는데, 사역을 시작하시고 났는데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병자들의 병을 고칩니다. 자, 병자들의 병을 고치고 아주 피곤하신 하루가 끝났어요. 다음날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제자들이 일어났는데 보니까 너무 피곤해서 일어났는데 자기들은 옆에서 이렇게 돕느냐고도 힘든데 그 많은 사람들을 막 안수하시고 말씀을 선포하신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 막 찾으러 갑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한적한 곳에 가사 기도하시더니라고 기록해요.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는 평범을 넘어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아, 장로인데, 권사인데, 집사인데, 목사인데, 전도사, 간사인데 기도하자면 되겠나라는 평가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판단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평범을 넘은 그 기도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새벽 오히려 미명에 아직 해도 뜨지 않았는데 그 전날 그렇게 피곤했는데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모습을 제자들이 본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지금 새벽 기도의 본이 되고 있는 거죠. 근데 그때 그 새벽 기도의 본과 두 번째 모습을 예수님이 보여주십니다. 저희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 예수님, 저희가요 지금 이 밑에서 예수님 찾고 난리가 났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스타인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돌아오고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니까 기도하니까 여러분 병자가 일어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찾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아주 독특한 대답을 하십니다. 우리가 다른 마을로 가자. 제자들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 평범하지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아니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과 환호하고 있는 무리한테로 가야지 왜 딴 마을로 가냐 이거죠. 근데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다른 마을에서 전도하리니 내가 이것을 위하여 왔노라. 여러분, 평범을 넘어서는 순종이 우리 가운데 요구된다는 거예요. 오늘 수요 전도대가 시작이 되고 또 수요 저녁 예배가 끝나면 수요 저녁 전도대가 시작이 되고 이제 금요 전도대가 시작이 되고 주일 전도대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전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 땅을 얻을 수 있습니까? 전도자가 얼마나 돌아옵니까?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가 수요 전도대를 하면, 수요 저녁 전도대를 하면, 금요 전도대를 하면, 주일 전도대를 하면 그러면 얼마나 돌아옵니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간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순종한다는 거죠. 오늘 이 세 지파 가운데 여러분 가나안을 향하여 나아갈 때 어떤 두려움이 있었겠습니까? 첫째는요, 자기들의 가족을 누가 돌볼 것인가에 대한 두려움이 있잖아요. 왜냐하면 다 전쟁하러 가면, 전쟁하러 가면 그럼 누가 자기 가족들을 돌봐요? 소수의 사람들만 남겨놓고 가야 된다. 혹시 이방에서 또 공격하면 어떻게 해요? 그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또 가서 내가 못 돌아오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도 있었을 거예요. 만약에 내가 전쟁하러 갔다가 내가 거기서 죽으면 그럼 우리 가족들이 얼마나 슬플까? 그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땅을 정복하게 하시고 그들을 안전하게 돌아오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상식을 넘어서는 바로 그 기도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거죠. 제가 어저께 장로님과 함께 이렇게 문자로 이렇게 하는데 참 장로님 어제 진짜 감사하더라고요. 뭐 누구랑 비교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아, 어저께 제가 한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 목사님이 이제 저희 나라에서 이 전도로 유명한 교회가 있습니다. 한 세 개 정도가 있는데 거기서 굉장히 오랫동안 전도의 훈련을 받고 나가신 분이에요. 자, 근데 그 목사님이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제가 물었어요. 목사님, 올해도 전도하시, 전도한 이제 개척한 지 삼 년이 되셨는데 전도하시죠? 아, 개척은 아니고 이제 그 기존 교회로 나가셔서 뭐 꽤 규모가 있는 교회로 가셨는데, 근데 아, 올해는 안 한대요. 그래서 왜 안 하냐 했더니 안 하게 됐대요. 그 옆에 계시는 목사님이, 아니, 목사님의 특기는 전도인데 전도를 왜 안 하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제 특기는 아니고 성경이 말하니까 전도는 해야 되는데 교인들이 이번에 너무 강력하게 얘기해서 그냥 못하기로 했대요. 아, 그 얘기 듣는데 어, 마음이 좀 무겁더라고요. 야, 이 전도라는 것이 이 목사님이 그러면서 어깨가 축 처졌어요. 그래서 본인은 이 전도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일 차, 이 차를 전도를 잘 하셨거든요. 근데, 근데 그것의 열매가 조금 덜 나타난 거죠. 근데 그래서 삼 년째는 교인들이 아, 너무 힘들어서 하지 말자 그러는데 너무 강력하게 얘기하시고, 그래서 그 과정 가운데 또 이 거기에 장로님이 네 분이 계셨는데 네 분 중에 두 분이 또 교회를 나가시게 되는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이 된 겁니다. 여러분, 내가 힘드니까 못하겠다가 아니라 만약 주님이 우리 가운데 전도하라고 말씀하시면 그냥 전도를 하는 거죠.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면 그냥 기도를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새벽 이 시간 일어나기 쉬우셨어요? 네, 제가 만약에 뒤에 있는 우리 젊은 자매님에게 일어나기 쉬웠어요? 일어나기 쉬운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우리 모두가 어렵죠. 그런데 주님이 우리 가운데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니까 우리가 매일은 못해도 우리 마음 가운데 내가 정하여 기도해야겠다라고 할 때 그때 주님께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인 거죠. 전도라는 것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인 겁니다. 예배라는 것은 내가 알고 있는 명사가 아니라 동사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신 여러분, 평범을 넘어서는 순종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근데 그것이 언제 가능합니까? 두 번째로 바로 여호와께서 주인 되심을 고백할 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십오 절의 전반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에 들어가기까지라는 표현을 보십시오. 오늘 이 십오 절의 짧은 이 한 문장 가운데 여호와께서라는 표현이 세 번이 나와요. 여호와께서 그 땅을 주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것, 여호와의 종 모세. 여러분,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라는 세 번의 여호와라는 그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만약에 우리의 힘으로 하겠다라고 하면 중간에 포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만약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믿음으로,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여호와께서 주시는 사랑으로 순종할 수 있다면 여러분, 평범을 넘어서는 그 놀랍고 위대한 순종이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비록 두려웠지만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갔을 때 요단강 건너에 있는 아홉 지파가 땅을 얻는 그날까지, 그리고 그들이 돌아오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지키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도 저의 삶도 그리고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의 삶도 그리고 주님의 사랑하신 교회의 삶도 주님이 책임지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그 거룩한 동행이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요구하시는 그 철저한 순종으로 나아가기를 다짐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과